두려움에 대해서 잘 따져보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사회 구조에서 오는 억압과 소외가 있어요. 예. 뭐 내가 구조적으로 뭐 어떤 위치, 요즘 많이 하는 뭐 을의 위치에 있다든지 내가 어, 자유롭게 뭔가를 결정할 수 없는 어떤 조건에 있는 거. 그런데 그래서 이거를 굉장히 사회 구조와 제도 문제로만 많이 생각을 하시지만 실제로 우리가 가족관계 안에서도 친구관계 안에서도 어, 힘이 밀려서 내가 결정권을 갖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가장 어떤 어, 이런 권력관계가 형성되는 것은 네, 연인관계죠. 연인관계가 권력이거든요. 그래서 누가 더 사랑하느냐에 따라서 약자와 강자가 결정되지 않습니까? 주인과 노예가 결정이 되죠. 그래서 사랑만큼 사실 인간을 살게 하는 것도 없지만 사랑만큼 위험한 것도 없어요. 이 권력 구도를 보지 않으시면 그것이 이제 이 두려움과 충동이 막 뒤섞여서 나를 잃어버리게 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가족 관계가 있고 또 누군가를 내가 사랑해야 될 때 외부의 도덕이나 어떤 어 뭐 이제 사회적인 그 상식, 뭐 정서, 법의 뭐 질서 이런 것들에 의해서 규정이 될 때 그때 이제 개인은 무력하기 때문에 결정권을 갖지 못합니다. 그런데 동양 사상에서는 이 모든 사회적인 억압과 소외보다 더 근원적인 어떤 두려움의 그 원천을 생로병사로 찾습니다. 누구나 태어나는 순간 그게 직업이 뭐든 신분이 뭐든 생로병사해야 됩니다. 태어난다는 것은 죽음을 향해 가는 과정입니다. 우리는 매일 죽고 매일 새로 태어나는 것이지 이렇게 쭉 살다가 어느 날 죽지 않거든요. 그래서 생사의 문제에 대해서 늘 인간은 근원적인 공포와 두려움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성공을 했다. 그리고 서열이 높아졌다. 아무도 나를 못 건드려. 집에 가도 내가 제왕이야. 이래도 이 사람 안에는 두려움이 있어요. 죽음에 대한 두려움. 그런데 이거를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죽음 자체가 아니라 죽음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에 두려운 겁니다. 죽음에 대해서 안다면 두려울 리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물질적으로 아무리 세상이 좋아지고 어, 내가 풍요로워져도 인간은 근원적으로 두려움과 불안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